황민호 vs. 환희, 세대 대결이 불러일으킨 뜨거운 감정. MBN의 현역가왕2가 첫 방송부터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대한민국의 밤을 뜨겁게 달궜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은 것은 바로 세대를 초월한 대결, 최연소 참가자 황민호와 R&B의 대명사 환희의 무대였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경연 그 이상이었다. 그들의 대결은 음악을 넘어 세대와 장르 그리고 감정의 충돌까지 보여주며 팬들과 대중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겼다. 하지만 왜 이들의 대결이 이토록 뜨거운 감정을 불러일으켰을까? 팬들의 심리를 바탕으로 그 이유를 논리적으로 분석해보자. 황민호는 11세의 어린 나이에 트로트 무대에 서며 최연소 참가자로 기록됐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이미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했으며 순수하면서도 강렬한 목소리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감동을 선사했다. 반면 환희는 26년 경력의 R&B 아티스트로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 무대를 압도했다. 팬들에게 이들의 대결은 단순히 두 사람의 실력을 비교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이 대결은 트로트라는 한국 고유의 장르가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넘을 수 있는가, 그리고 전통과 혁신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가를 탐구하는 무대였다. 황민호는 전통적이고 정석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전하는 반면 환희는 트로트에 R&B의 섬세함과 깊이를 더하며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황민호가 선보인 천년학은 그의 순수한 성대와 깊은 감정으로 대중에게 진정성의 울림을 전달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미래라는 찬사를 받을 만큼 성숙하고 강렬했다. 이와 대조적으로 환희는 무정 브루스를 통해 섬세하고 절제된 감정을 표현하며 역시 베테랑이라는 감탄을 자아냈다. 팬들은 여기서 자연스럽게 감동의 본질에 대해 질문을 던지게 된다. 진정한 감동은 순수함에서 오는 것인가, 아니면 오랜 시간 쌓아온 숙련된 기술과 경험에서 오는 것인가? 황민호와 환희의 대결은 바로 이 질문을 중심으로 펼쳐졌다. 팬들에게 이 대결은 단순한 세대의 충돌이 아니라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음악의 다리였다. 황민호는 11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마치 트로트라는 장르가 그의 운명인 것처럼 깊이 있는 목소리와 정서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어린 나이에서 오는 놀라움을 넘어서 전통적인 트로트가 가진 서정성과 애환을 그대로 이어받은 듯했다. 그래서 그는 다음 세대의 희망으로 불리며 팬들에게는 트로트의 밝은 미래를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한편 환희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 무대에 섰다. 그가 선택한 트로트는 단순히 새로운 장르에 대한 도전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 인생 전체를 걸고 새롭게 해석한 감정의 표현이었다. 그는 오랜 경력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내공과 세밀한 감정 조율로 무대를 채우며 관객들에게 경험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환희는 그의 무대에서 R&B 아티스트로서 쌓아온 모든 기술을 내려놓고 오직 트로트의 감성과 본질에 집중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세대를 초월한 감동이었다. 그러나 이 대결이 단순히 서로를 향한 찬사로 끝났다면 이렇게 뜨거운 화제를 몰고 오지는 않았을 것이다. 팬들이 황민호와 환희의 대결에 열광한 진짜 이유는 이 무대가 경쟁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줬기 때문이다. 환희는 젊은 세대의 순수함과 에너지를 따라잡으려는 의지와 노력으로 그의 진심을 드러냈다. 그는 단순히 경연에 참여하는 가수가 아니라 후배 세대와의 교감을 추구하는 아티스트였다. 그의 진지한 태도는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음악에 대한 그의 열정을 새롭게 조명하게 만들었다. 반대로 황민호는 자신의 나이가 가져다주는 순수함을 넘어 음악에 대한 놀라운 통찰력과 깊이를 보여주었다. 그는 단순히 잘 부르는 어린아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음악적 가능성과 감정의 전달자로 관객들에게 다가섰다. 그의 노래는 세대를 넘어 모두의 마음속 깊은 곳을 울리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이 모든 것이 모여 이들의 대결은 단순한 승패를 논하는 무대가 아니라 서로의 장점을 통해 감정을 증폭시키고 세대를 아우르는 진정한 음악의 힘을 증명한 순간으로 남았다. 팬들은 이 무대를 보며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음악이 가진 공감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다시 한번 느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각 세대가 가진 독창성과 아름다움이 어떻게 서로를 채우고 완성할 수 있는지 깨닫게 되었다. 이 대결은 단순한 시작에 불과하다. 세대를 초월한 음악의 감동은 끝없는 여운으로 우리의 가슴을 적시고 있다. 결국 팬들이 이 대결에서 가장 뜨겁게 반응한 이유는 승리와 패배를 넘어선 감동이었다. 누가 이기고 지는가는 중요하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이 두 아티스트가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과 열정, 그리고 대중과의 교감이었다. 황민호와 환희는 각자의 방식으로 무대를 지배했고 팬들은 그들이 음악으로 전한 이야기에 깊이 빠져들었다. 이 대결은 단순한 트로트 대결이 아닌 세대와 장르의 융합을 실험하는 순간이었다. 팬들은 이 무대에서 순수함과 숙련됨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를 목격했다. 무엇보다 이 대결은 승리와 패배를 넘어 음악의 본질인 감동을 중심에 두었다.
결론 감동의 울림, 그 여운은 계속된다. 현역가왕2의 황민호와 환희의 대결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을 넘어선 문화적 사건이었다. 세대를 잇는 음악의 힘, 감동의 본질에 대한 탐구, 그리고 대중과의 교감을 통해 이들의 무대는 팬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팬들은 이 대결을 통해 세대 간의 간극이 음악으로 좁혀질 수 있음을 느꼈고, 결국 음악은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공감의 언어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MBN의 현역가왕2가 첫 방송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팬들과 언론의 찬사를 받았다. 특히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치열한 경연, 그리고 이를 통해 드러난 감정의 깊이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팬들과 언론은 이 프로그램에 대해 다양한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내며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시작을 축하했다. 팬들은 현역가왕2를 두고 대한민국 음악 경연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특히 최연소 참가자인 황민호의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의 천년학 무대는 순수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으로 관객들의 가슴 깊숙이 울림을 주었고, 팬들은 황민호는 단순한 신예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다라고 극찬했다. 한 팬은 SNS를 통해 황민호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성숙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의 노래는 진심으로 사람을 울게 만드는 힘이 있다고 말했다. 환희에 대한 반응도 뜨거웠다. 팬들은 그의 도전을 베테랑 가수의 품격이라고 칭하며 그가 보여준 새로운 장르 해석에 박수를 보냈다. 한 팬은 환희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감정과 색깔을 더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고 평하며 그의 무대가 얼마나 진정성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는지 강조했다. 언론 또한 현역가왕2를 두고 대한민국 예능 프로그램 중 가장 강렬한 첫 방송을 선보였다고 평가했다. 특히 세대를 잇는 음악의 달이라는 언론의 표현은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잘 보여주었다. 한 방송 전문 기자는 현역가왕2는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세대 간, 장르 간의 화합을 통해 음악의 본질을 탐구하는 무대였다고 분석했다. 특히 첫 방송부터 나온 높은 점수와 치열한 경쟁은 언론의 관심을 더욱 끌었다. 언론은 33개의 버튼을 받는 참가자들이 연이어 등장하며 프로그램의 수준을 단번에 입증했다고 보도하며 앞으로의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또한 환희의 발언인 트로트는 한국인의 음악은 언론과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그의 무대가 단순한 도전을 넘어선 진정성 있는 행보임을 증명했다고 평가했다.
팬들과 언론은 한 목소리로 현역가왕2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음악의 진정성을 조명하는 플랫폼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팬들은 앞으로의 경연에서 어떤 감동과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된다고 말하며 방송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표명했다. 언론 역시 프로그램의 상승세를 주목하며 8.7%라는 첫 방송 시청률은 단지 시작일 뿐이라며 프로그램의 성공을 확신했다. 현역가왕2는 첫 방송부터 음악의 본질과 감동을 보여주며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감탄을 자아내는 예능으로 자리 잡았다. 앞으로의 여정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